게임 놀이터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PS 플러스 2023년 5월 무료 혜택 게임 PS5, PS4 무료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언제 발표되는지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est of three?
자, 이제 4월 말에 이르렀는데요.
Best of five?
자, 보통
Best of nine?
공식 발표는요, 아마도 4월 26일 수요일 유럽 시간으로 말이죠.
Best of 11?
아마도 오후 5시 30분에 유럽 시간으로 4월 26일 공식 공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항상 소니는 그 달 마지막 주 수요일날 게임을 공식적으로 발표했기 때문이죠. 자, 실제로 2023년 5월이 첫 번째 화요일 이전이 마지막 수요일이 될 것이고요. 일반적으로 새로운 PlayStation Plus 혜택 게임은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변경일은요, 2023년 5월 2일 화요일로 예정되어 있고요. 표준 타이밍을 준수합니다. 자, 어떤 게임이 발표될지에 대해서는 이에 대한 정확한 정보는 알 수 없지만, 자, 앞으로 몇 시간 오늘 하루 사이에 일부 유출이 발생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저 또한 채널에 유출된 게임을 공개하도록 하죠. 자, 또한 PlayStation Plus Extra 그리고 프리미엄 카탈로그에 16개의 게임이 추가되었음을 알려드리도록 합니다.